좋은 매물을 원하시나요? 그럼 표소연을 클릭하세요. 안녕하세요. 표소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412평으로 땅이 넓고 수도권과도 가까운 편인 가성비 좋은 주택을 보러 충청북도 충주시 소태면으로 왔는데요. 바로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소개할 우리 주택입니다. 먼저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고요. 우리 토지는 생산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지 전 도로이고 면적은 1363제곱미터로 약 412평이에요. 또 주택은 2014년에 준공된 경량 철골조이며 주택의 연면적은 93.3제곱미터로 약 28평이고 수도는 지하수, 난방은 기름보일러, 그리고 정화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장으로 가볼게요. 우리 주택은 2차선 도로와 440m 정도 떨어져 있고요. 들어오는 길도 깔끔하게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이 오늘 보여드릴 우리 주택이고요. 우리 주택은 입구부터 널찍해 차가 진입하기 좋아 보였어요. 또 집 앞쪽으로 배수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 비가 많이 오는 날에도 배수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마당을 보면 우리 주택은 마당 한쪽으로 자갈을 깔아놔 주차장처럼 이용하기 좋아 보였고요. 주차는 5대 이상 여유롭게 해둘 수 있을 만큼 마당이 널찍했습니다. 마당에서 바라보는 우리 주택 외관이고요. 우리 주택 앞쪽으론 텃밭 겸 정원이 마련되어 있어요. 이 텃밭 경계엔 매도자님이 좋아하시는 예쁜 꽃들을 심어두었고 그 안쪽으론 텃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지금은 텃밭으로 사용 중이지만 집 옆으로도 넓은 텃밭이 있으니 이곳은 잔디를 깔아 자연과 어우러진 정원으로 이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곳은 지목도 대지니까 정원으로 바꾸는데 문제도 없을 겁니다. 마당 경계 쪽으로도 배수로가 잘 되어 있고요. 봄에는 이 경계 쪽으로 꽃잔디들이 쭉 피어나는데 정말 근사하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 주택엔 보조받지 않고 국산으로 설치한 태양광이 있는데요. 이 태양광 덕에 전기를 많이 쓰셔도 1년 전기료가 약 6만원 정도라 부담이 적다고 합니다.
여기가 우리 주택의 옆 텃밭이고요. 이 텃밭 크기도 널찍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채소를 심어 자급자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밭 정리도 잘 되어 있는 편이라 처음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텃밭을 가꿀 수 있겠고요. 텃밭 끝쪽으론 널찍한 비닐하우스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 비닐하우스 덕에 초봄이나 늦가을까지 작물들을 키울 수 있고 아니면 외부 창고로 이용하기에도 좋아 보였습니다. 이번엔 우리 주택 뒤편을 보면 뒤쪽으로도 여유 공간이 있어 이곳엔 잡동사니를 보관하기 좋을 것 같아요. 집 바로 옆쪽으론 텃밭 관리하기 좋게 야외 수도가 마련되어 있고요. 여긴 보일러실인데 창고로 겸용 중이에요. 집 앞쪽으론 데크가 깔려 있어 날씨 좋은 날 야외 티타임을 즐겨도 좋고 텃밭 가꾸다 잠시 휴식하기에도 좋다고 합니다. 데크에서 바라보는 풍경이고요. 우리 주택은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자연 친화적이고 계절에 따라 변하는 풍경을 보는 재미도 있다고 해요. 또 이렇게 흐린 날만의 운치도 있고 맑은 날은 청량한 풍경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은 한적한 전원생활도 가능하고 인근의 집들도 어느 정도 있어 너무 외롭지 않은 전원생활도 가능해요. 또 수도권과도 1시간 내외로 가까운 편이라 오고 가는 부담도 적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우리 주택 현관입니다. 우리 주택은 현관부터 원목 마감이 되어 있어요. 내부로 들어서서 현관 기준 왼쪽으로 있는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우리 주택 거실입니다. 우리 주택은 거실도 원목 마감으로 따뜻한 분위기이며 층고가 높은 편이라 개방감도 느껴졌어요. 또 남향 서향 쪽으로 큰 창들이 있어 온종일 햇살을 잘 받고 풍경을 보기에도 아주 좋았습니다. 이 창호들은 시스템 창호라 일반 창문보다 소음 차단에 좋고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거실 옆으론 주방이 있고요. 우리 주택 주방은 일자형이라 요리하기 편하고 식탁도 여유롭게 둘 수 있었어요. 또 싱크대엔 수납 공간도 위아래로 넉넉했습니다. 여긴 주방 옆으로 있는 첫 번째 방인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방을 다용도실처럼 이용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이고요. 이 방은 현재 창고처럼 이용 중이라 짐이 많지만 기본 구조는 깔끔하게 빠져 있어 추후에 가구 배치하기 좋을 거예요. 현관 앞쪽으론 화이트톤의 깔끔한 화장실이 있고요. 여긴 세 번째 방이에요. 이 방은 다른 방들에 비해 널찍하며 유독 채광도 좋고 황토 벽돌 마감으로 친환경적인 느낌이 물씬 들었습니다. 이제 내부 구조를 한 번 더 훑어볼게요. 이렇게 400평대로 땅이 넓고 자연과 어우러진 우리 주택의 가격은 2억 7천만 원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은 꼼꼼히 영상 확인 후 연락 부탁드립니다. 또한 현장 안내는 최소 하루 전 부동산으로 연락 부탁드릴게요.